자, 이경규 씨와 조세호 씨래요. 누구 고를래요? 이건 설탕이야. 음, 꼭 데워 드셔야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씨유의 신상품을 소개해드리고 리뷰해드릴 유재환입니다. 안녕. 이번에 그 겨울맞이 신제품, 신상들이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특별히 이상형 월드컵으로 해볼 계획입니다. 뭔가요, 처음 거는? 마장면. <laughs> 자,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오이가 들어가 있네요. 경규 사랑해요. 아, 제가 어제 술을 조금 많이 마셨는데 해장도 돼요. 눈이 좀 안 좋은데 앞도 잘 보여요. 마장면 먹고 눈물이 나네 진짜. 자, 우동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양 진짜 많아요. 국물이 끝내줘요. 그냥 유부가 엄청 많아요. 콜레스테롤이 영입니다. 진짜 모든 부분에서 미안하지만 네, 저의 마음은 이미 여기로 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마장면, 빠오즈랑 호빵. 자, 나왔습니다. 고구마 치즈. <gasps> 와, 무거워. 꽉 찼어, 안에가. 와, 양념갈비. 아, 세호 형이 광고하는 그 조세호빵이구나. 나도 환타 씨에프 찍을 수 있네. 유재 환타. 와, 진짜 부럽네. 이거는 빵을 가장한 고기야. 백종원 아저씨가 만든 것 같아. 진짜 달다. 한번 먹을게. 와, 불맛 나는 거 봐, 세상에. 뭘 골라야 될까, 진짜. 이건 여기서부터는 좀 약간 결승전인데 벌써 이게 사실상 결승전 있잖아요. 호빵 선택하겠습니다. 홍시와 딸기. 자, 딸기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꽉 차 있습니다. 음, 그게 더 맛있어. 식지도 않았는데. <laughs> 이거 진짜 딸기 정말 맛있네, 진짜. 씨유에서 나와서 그런가. 야, 이거 씨도 되게 많이 박혀있어요, 딸기. 천오백 원 할인된 가격에 더 싸게 즐길 수 있다는 것. 헉, 우와, 대박. 아, 이건 설탕이야. 대접하기도 너무 좋아. 손님 왔을 때 이건 진짜 대박이다. 이거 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. 개인적으로 홍시. 일단 브라우니, 인절미 꼬치. 솔직히 포장에서는 얘가 이겼다. 너무 귀엽다 진짜. 이 꼬치 형태로 돼 있으니까 이거 보십시오. 얼마나 깔끔해요. 그래서 한 입을 앙 하고, 예. 그 뿌려 먹는 느낌보다 찍어 먹으라고 좀 나온 정도예요. 한번 먹을게요.
음, 고르곤졸라 피자. 어, 진짜. 인절미니까 콩고물이 있는데 참 고소해요. 어, 진짜. 제가 갈게요. 이거 와, 너무 예뻐. 이거 흔들리는 거 보여요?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정말 달아요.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맛있어요. 왠지 아세요? 따뜻해서. 이거 꼭 데워 드셔야 됩니다. 그래서 커피가 있구나. 브라운입니다. 이 고급스러움이 그냥 난 너무 좋다, 이상하게. 어, 사람으로 골라보라고 쳐요. 자, 이경규 씨와 조세호 씨래요. 누구 고를래요? 마장면이에요. <laughs> 아, 와, 내가 진짜 이거는 정말 떠먹게 해줘서 너무 고마웠고, 이 브라우니는 진짜 이 고급스러운 내 인생을 느끼게 해줘서 너무 좋았는데 진짜. 근데 어쨌든 나는 홍시를 떠먹는 게 너무 충격이었어. 저는 홍시, 어, 진짜 뭘 골라야 될지 이건 진짜 모르겠다. 둘 다 혁명이고 둘 다 고급스러워. 근데 둘 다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. 아, 아,
Three, two, one.
아휴, 어떡하겠습니까? 뭐 사람이 팔이 안으로 굽죠. 뭐 이거 우리나라를 대표할 음식이 될 거예요, 진짜로. 얘 아까 또 말씀드리지만 얘 먹으면 몸이 나아요. 자, 씨유에서 겨울맞이로 야심차게 준비한 그런 신상품들로 리뷰를 해봤습니다. 제 선택은 뭐 <laughs> 어떡하겠어요, 마장면이고요. 저는 다음 신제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잘가. 근데 진짜 맛있긴 하다. 진짜 뭐 시청자분들께 거짓말 할 수도 없고, 나 이런 말 진짜 싫어. 그, 야 이건 너무 달아서 못 먹겠어. 내 인생에 없는 말이야. 뭐 달면 맛있지 솔직히. 안 그래?